불의 고리, 스코처 두 마리를 상대합니다. 1분 20초 안에 빨리 끝내야 됩니다. 스코처는 냉기와 감전에 약점이 있습니다. 냉기 화살을 쓸 겁니다. 저기 전류 발생기가 있습니다. 저 부근에 고급 수직 감전 함정을 설치합니다. 자세를 낮춰서 들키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저 위에 올라가서 숨어서 공격합니다. 폭탄 날아오는 거 보이죠? 이렇게 하면 엉뚱한 데다가 폭탄을 퍼붓습니다. 연막탄을 터뜨리고요. 여기다가 고급 수직 감전 함정을 설치합니다. 자세를 낮추고요. 여기도 하나 설치하고요. 중간점에도 하나 설치합니다. 그리고 위로 올라가서 숨어서 공격합니다. 벌써 하나 걸렸네요. 냉기 화살을 쏩니다. 그리고 창을 던집니다. 이쪽으로 옵니다. 감전 함정에 걸렸죠. 한 마리는 해결했습니다. 얘도 걸렸네요. 조금밖에 안 남아서 그냥 창으로 해결하겠습니다. 끝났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